지금까지도 우리 그 전통시장은 전통시장대로 상인회장 중심으로 잘 발전해 왔어요. 그래서 상인회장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잘해왔듯이 더 발전시켜서 스스로 노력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시면 좋겠다. 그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뭐냐? 그 시장이 있으면 시장의 그 상인회에 그 점포의 대표들이 전부 다 가입할 수 있도록 해서 가입률을 높이고, 그게 조직률을 높이는 거거든. 그 다음에 가입만 해놓으면 뭐해요? 내가 참여한다는 가입비, 회비를 내야 돼. 회비 납부율도 100% 가까이 하고 하면 하나의 조직이 되는 거니까 일종의 전 상인들이 참여하는 거죠. 참여하게 만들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 특색에 맞게 우리 공단에서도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전통시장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제 일반 소상공인들, 전통시장을 제외한 일반 소상공인들의 경우도 업종이 다양합니다. 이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노력을 하면서 우리 공단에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 아주 적절하게 잘 도와드리겠다. 이제 요걸 말씀을 드리고 이 마무리를 하자 그러면, 우리가 이제 필요할 경우에 이제 자금을, 돈을 지원해서 도와드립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 돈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부 돈이나 민간 돈이나 이게 아무리 많이 줘도 충분하지가 않아요. 한계가 돼 있거든. 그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스스로 노력하는 거 플러스 서로 돕는 거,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소상공인들끼리 돕고, 업종이 다르지만 얼마든지 도울 수 있어요. 소상공인들끼리 서로 돕고, 또 소상공인들이 스스로 못하면 소상공인들과 관련되는 여러 주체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그 지역에 나와 있는 대기업, 그리고 그 지역에 나와 있는 은행을 비롯한 금융기관들, 그리고 공공기관, 행정기관, 컨설턴트, 회계사, 변호사, 이런 분들이 계세요. 이분들이 항상 같이 연결해서 도와가면은 자금을 지원받아서 하는 것보다도 더 경쟁력을 키울 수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우리 열심히 하고 서로 돕고 사십시다.
네.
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